서울 한복판 강남구 대치동, 당신의 성공을 위한 마지막 퍼즐. 수인 분당선 한티역 도보 오 분, 이 호선 선릉역 도보 팔 분. 강남 핵심을 잇는 압도적인 더블 역세권. 유동인구, 임차 수요 걱정은 이제 그만. 강남 중에 강남 대치동입니다. 강남의 심장에서 주차 이십 대는 덤입니다. 병의원, 학원, 프리미엄 오피스 등 어떤 업종이든 강남 최고의 시너지를 만들어낼 것입니다. 지속적인 지가 상승, 안정적인 임대 수익까지 미래 가치는 상상 그 이상입니다. 지금 강남 대치동의 랜드마크를 소유할 절호의 기회. 육 층, 칠 층은 원룸으로 월세를 받아도 되는 곳입니다. 대치동 매매가 이백팔십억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공인중개사 공감 김도형 공일공 팔이공사 사구이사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